네, 이제 5강의 1번입니다. 5강. 밑줄 친 부분이 가리키는 대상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그래서 어렵지 않은 지문입니다. 저는 일전에 한번 저는 면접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면접관이야. 누구를 면접을 본 거야. 한 남자와 면접을 봤습니다. For a position. 한 일자리를 위해서. 어떤 일자리가 났나 봐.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을 이제 딱 불러서 면접을 본 거야. 근데 일자리인데 with a client of mine. 내 고객 중에 한 명. 그쵸? 내 고객의 회사에, 그쵸? 일자리에 남자 한 명을 면접을 본 거야. 그리고 나는 I came away. 나왔습니다. 면접을 다 본 다음에 from the interview. 면접으로부터 저는 나왔습니다. 갑자기 분사구문 생각하면서 나왔다. 이 사람이 어떤 젊은이를 면접 보고 이제 생각하면서 나온 거야. That절이라고. That절이라고 생각하며 면접장을 나왔습니다. 야, 그 자식은 그가 누구야? 내가 면접 봤던 한 남자지. 야, 그 녀석 was probably. 아마도 그 자식은 뭐다? 아마도 현준아, 아마도 뭐다? The worst. 최악의 interviewee, 면접자다. 아, 내가 면접 봤던 사람 중에 최악이야. 하나, 둘, 셋, 착. Interviewee 하면은 면접 보는 사람이지. 면접 질문을 하는 사람이나 당하는 사람이야. 그렇지? 야, 그 사람은 최악의 면접자였다. I had seen. 내가 지금까지 전에 봤던. had pp네. 그쵸? 왜? 내가 걸어 나오고 생각한 건 과거, 그 전에 몇 달 동안 내가 봤던 사람 중에, 그쵸? 내가 몇 달 동안 봤던 놈 중에, 야, 쟤는 최악이다 라고 하면서, 걸어 나온 거야. 야, 나 쟤는 못 뽑겠다. 최악이다. 그 다음날, the Executive Search Agent. 우리말로 헤드헌터야. 그쵸? 헤드헌터. 기업에서 고급 인재를 찾는 그런 사람들. 그쵸? 헤드헌팅, 고급 인재 찾기, 요원. 한마디로 되게 높은 사람이지? 고위직이야. 그쵸? 그 높은 관리인은, 근데, who had set up. 차렸던, 그쵸? 준비했던 그 면접을, 면접의 자리를 마련했던 그 고위 관리자가 call for, 요청했습니다. call for, 요청하다. 뭘 요청했어? 나의 대답을. 어제 면접 그 사람 봤는데 괜찮았어요? 하고 내 대답을 요청했어. call for. 그리고 I told him. 저는 그에게 that절이라고 말했습니다. 야, 나는 그에게 that절이라고 말했다. 그는 누구야, 이제? 그는 요 에이전트지? 그쵸? 헤드헌팅 그 고위 관리직. 저는 그에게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어? I wasn't interested. 저는 이제 관심 따위가 없습니다. 저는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Pursuing 밑에 단어 있습니다. 추구하다, pursue, 그렇죠. 계속 진행하다. 어떤 일을 계속 추구하다, 진행하다. 저는 진행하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뭐를? The matter. 그 문제. 그 문제가 뭐야? 그 남자 뽑을지 말지에 관한 면접 본 거. 그 일을 further, 더욱 그 이상 계속 진행하는데 관심이 없다. 한마디로 걔는 꽝이다. 그쵸? He expressed. 그는 표현했습니다. 그는 누구야? 얘죠, 얘. 얘, 에이전트, him. 그쵸? 그 고위 관리자는 표현했다. 엄청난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얘 지금 이렇게 말하면서 큰 따옴표로 인용했네요. 어디까지야? 이 사람이 놀란 거야. 어, 정말요? 더 이상 일 진행 안 시킬 거예요? 어, 정말 놀라운데요? I talked with him. 저 그 사람이랑 얘기해 봤습니다. 저는 그 지원자랑 얘기해 봤대. 그렇죠? 여기까지. 제가 그 지원자, 그쵸, 그 젊은이, 제가 그 지원자랑 대화를 나눴을 때 그 녀석은 was jubilant. 완전 기뻐하던데요? 그쵸? 이게 뭔 말이야? 나는 그 사람 면접 보고, 야, 쟤는 최악이다라고 생각했는데, 면접 보고 나온 놈은 되게 기뻐했어. 그쵸? 그는 felt that, that절이라고 느꼈습니다. 그 젊은이는, 젊은이인지 뭐 나이는 모르겠지만, 그 면접 본 사람은 느꼈습니다. 지가, 그럼 지가 누구야? 얘 면접 당한 놈이지, 그치? 얘지, 얘. 답은 2번이네요. 2번이 그 관리직이고 나머지는 면접 당한 사람이지. 그 사람은 느꼈습니다. 그가 had come across, 얘들아, 이 단어 밑에 있습니다. have come across, come across. 그렇죠? 좋은 인상을 주다. Come across well. 아주 좋은 인상을 주다. 그래서 뭐라고 한 거야? 야, 그는 느꼈습니다. 지가 좋은 인상을 줬다고. 그리고 좀 that절이 두 개네요. 그리고 you had been very favorably. 너는 아주 호의적으로 매우 당신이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느꼈습니다. 완전 다른 생각하고 있는 거야. 나는 저 사람이 꽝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면접 당한 사람은 야, 나 면접 되게 잘 봤다. 내가 좋은 인상을 줬구나. 라고 이제 느낀 거지. All 얘가 주어입니다. 전부.
여기서 끊어야지, 찬이야. 자, that applicant did. 그 지원자가 했던 모든 것. 그쵸? 좀 깨끗하게 할까요? 승원아. 니. 그쵸? 그 지원자가 했던 모든 것은 이거였습니다. 이거였다. 어디까지야? 끝까지 가자. 우후후. 그러니까 그 지원자가 했던 모든 것은 delude. 뭐 하는 것이 아니라 delude. 어디 숨어 있어? 여기 있죠? 속이다. 현혹시키다. 아, 이 자식 이거 나쁜 놈이네. 그 지원자가 했던 모든 것은 자기 자신을 속이는 거였어. 자기 자신을 속여. 그리고 자기 자신을 속이고 build up 한대. Build up. 그쵸? 밑에 단어 있죠? 과대표 포장하다. 자기 자신을 속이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과대 포장하는 것이었습니다. 뭐를 대비해서? For a great letdown. 큰 실망을 대비해서. 큰 실망을 대비해서 오히려 막 자기 자신을 속이고 과대포장한 거야. 그렇죠? 그는 분명하게 had made, 만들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만들었어. 뭘 만들었어? 몇 가지 매우 기본적인 erroneous, 그렇죠? 잘못된 가정을 했던 겁니다. 한마디로 생각을 잘못한 거예요, 이놈은. 지가 잘한 줄 알아. 아주 잘못된, 기본적으로 잘못된 가정을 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나와 나의 반응에 대해서. 그렇죠? 그리고 그는, 그 면접 본 사람은 had walked away, 걸어 나갔습니다. 그 면접장으로부터 걸어 나갔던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렇죠? 시연아, 뭐라고 생각하면서? that절이라고 생각하면서, 그렇죠? 유나, 인재야, 엄, 그렇죠? 뭐라고 생각하면서? 지가 매우 close, 아주 가까웠다. 아, 정말 가까웠어. 근접했다. 나는 정말 근접했어. 뭐에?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야. Receiving a job offer. 그 직업 제안, 구직 제안을 받는 것에, 제가 직업을 구할 수 있을 거라고 하는 것에, 얻는 것에 매우 근접했다고 생각하면서. 한마디로 뭐예요? 분위기 잘못 파악한 한 면접자에 대한 이야기죠. 그렇죠? 뽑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지만 이제 들떠서 저 잘 봤는데요. 깊은 인상을 줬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came away, 걸어 나왔다. 분사구문 생각하면서. 똑같아, 얘도. 생각하면서. Walked away, 걸어 나왔다. 똑같죠? 이렇게 뭐뭐 하면서. 그 다음 그는 최악이었다. 최악. 내가 그 전에 몇 달 동안 봤던. 그렇죠? 그리고 had set up, 마련했다. Call for, 요청했다. 요청했다. 저는 더 이상 관심이 없습니다. 진행하는데. 그렇죠? 진행시켜가 아니라 진행하는데, 더욱 진행하는데 관심이 없다. 그 다음 그는 그 고위 간직 관리자는 놀라움을 표했다. Jubilant. 아, 그 사람 되게 기뻐하던데요. Come across well. 좋은 인상을 줬다고 느꼈던데요. 네가 아주 had been impressed. 깊은 인상을, 호의적인 인상을 받았다고 생각하던데요. 근데 그 면접 당한 사람이 했던 짓은 자기 자신을 속이고 그리고 build up! 과대포장 하는 것이었습니다. Let down! 실망을 대비해서. 그는 erroneously 잘못된 가정을 하고 있었다. 아, 나 거의 근접했는데. To 다음에 지금 동명사입니다. 동사 원형 쓰면 안 됩니다. to는 전치사라서 지금 이렇게 동명사가 안긴 겁니다. 그렇죠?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땅.